안녕하세요. 월급쟁이 단타꾼입니다. 2021년 11월 2일 매매일지 공개해드립니다. 자, 아까 전에 영상 올려드렸었는데 소리가 잘 안 들려가지고 제가 그냥 다시 녹화해서 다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차피 제가 녹화를 3, 4분밖에 안 하니까 다시 녹화해도 그렇게 부담되진 않거든요. 제가 원래 유튜브 영상 올려놓고 주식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요즘 디아블로를 하거든요. 디아블로를 이제 돈 주고 구매해가지고 디아블로를 한 30분, 1시간 하다가 자는 낙에 살고 있는데, 그 디아블로를 요즘 순서가 있어가지고 켜놓지 않으면은 접속을 못 하거든요. 그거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사람 접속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. 그래서 켜놓고 녹화를 하다 보니까 그 배경음악이 요 제 목소리를 잡아먹었네요. 그래서 왠지 이게 제가 아까 동영상 업로드 하는데 수익 창출이 안 되는 거예요. 그 원래 광고 뜨잖아요. 그래서 아, 이건 뭐 광고 안 되면 좀 뭐 문제가 있나 보다 싶어서 광고 없이 그냥 영상을 그냥 올려버렸거든요. 어차피 별로 돈 버는 것도 없으니까 광고로. 근데 그게 다 배경음악이 저작권 걸려서 안 되는 거였습니다. 그래서 그냥 다시 녹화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좀 잡소리가 길었는데 매매일지 다시지만 지금 보시는 분들은 처음 보시는 거니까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저께는 영상 못 올려드린 이유가, 자, 어저께 매매한 게 없었어요. 그래서 못 올려드렸고 올릴 게 없어서, 왜냐하면 금요일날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대장내시경을 해서 그거 제가 눈 뜨니까 수면 내시경에서 일어나니까 3시 한 4, 50분 벌써 장 마감했고, 그리고 집에 가서 비몽사몽에 또 잠들어가지고 시외에 또 배팅을 못하고, 그래서 월요일에는 매매할 게 없었고, 화요일에 어저께 또 배팅을 해서 오늘 매매를 했는데, 어저께 매수하고 넘어간 건 이렇게 좀 하루 이틀 쉬고 가는 것들로 두 개를 했거든요. 버킷이랑 위메이드랑, 이것도 위메이드 하루 쉬었고 버킷도 한 이틀 정도 쉬었죠. 그런 걸 배팅을 해가지고 일단 버킷은 이날 하루 먹었지만 어저께 사서 아침에 팔았습니다. 아침에 거의 10%까지 갔는데 어저께 사자마자 올라갔죠. 그래서 동시호가 때까지 안 팔다가 아침에 쭉 올라갈 때 더 올라가서 팔았거든요. 그래서 이 버킷을 3.6% 정도 했는데, 요게 하루 이틀 쉬어가는 거 배팅을 하다 보니까 제가 원 배팅을 안 하고 500만원 정도만 배팅을 했거든요. 그래서 수익이 16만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리고 위메이드도 마찬가지로 500만원 배팅만 했는데, 요렇게 올라갔을 때, 자, 여러 번 매매를 했었는데 이렇게 올라갔을 때 제가 회사에서 여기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딱 치는 거예요. 그래서 통화하는 중에 보니까 요거는 이게 마지막 기회다, 나가야 되는 마지막 기회다 싶어서 통화하는 중에 그냥 시장가 체크해 놓고 털어버렸습니다. 그랬더니 쭉 빠졌다가 다시 올라갔죠. 그래서 요거는 안 보고 그냥 던져서 1% 정도인데 45,000원. 자, 500만원씩 들어가서 조금씩 들어가가지고 버킷이랑 위메이드는 큰 수익 없이 마감을 했는데, 조금 그렇게 끝내니까 아쉬워서 제가 이제 엠게임을 아침에 들어갔습니다. 근데 아침에 이게 들어가는 건 사실 제 매매가 아니라서 반샷만 했었어야 되는데 이건 또 왜 제가 완빵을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. 원래 이제 막 거래대금 많이 터지면서 상한가 들어간 종목은 이렇게 빠졌다가도 이렇게 올리고 내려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이런 반등이 안 나왔죠. 그냥 이렇게 지지부진하길래 그냥 여기서 팔아버린 겁니다. 그래서 엠게임도 1.4%에서 14만원. 그래도 이게 작지 않죠. 얘를 3%로 16만원 밖에 안 되는데 17만원. 그래서 엠게임까지 먹어가지고 수익이 괜찮았고, 그리고 종가에 또 종가 매매를 했는데 초록뱀 미디어는 조금 빨리 이제 들어가가지고 500만원만 들어갔다가 추가로 이제 제 1000만원 베팅할 그런 타이밍이 없어서 그냥 오르길래 놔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동시호가 때 쭉 오르길래 그냥 팔아버렸습니다. 동시호가 때 판 이유는 이제 얘가 너무 전고점에 딱 닿으니까 전고점에서 한 번쯤 이렇게 조정 매물 소화하면서 지금 비트코인이 8천만 원에서 약간 조정을 보이듯이 얘도 약간 조정을 보일 것 같아가지고 그냥 수익 줄때 2.8% 줄 때 먹고 나온 겁니다. 그래서 초록뱀 미디어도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거까지 수익 내가지고 40만원 넘게 500만원치 매수하고 엠게임은 1000만원 하긴 했지만 조금 깨잘깨잘 몸풀기 하듯이 매매해서 수익 잘 냈었는데 버킷스튜디오 뒤에 보시면 이때 매수를 다시 들어갔죠. 한 번 더 이제 여기에서 아직 긴 양봉 안 나왔다 싶어서 비트코인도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지금도 잘 가고 있죠. 그래서 다시 들어갔는데 얘가 공시가 떴죠. 이게 전환사채가 5시 16분에 떴는데 5시 이때 못 보고 일하고 있으니까 제가 회사에서 20분에 못 팔고 시에 쭉 20분에 빠지길래 아이 뭐고 해서 봐서 30분에 바로 털고 나왔거든요. 근데 30분에 시외 최저가였어요. 그래서 조금 반등하더라고요. 원래 전환사채면 대충 4, 5% 정도 때려 맞는다고 봐야 되는데 한 1, 2% 빠지다가 반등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2%에서 밑에서 손절을 했거든요. 그래도 500만원 베팅이라서 가볍게 손절을 했죠. 그래서 아깝게 돈을 날리긴 했는데 30만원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11월 어저께는 없으니까 오늘이 첫 매매 수익으로 잘 마감을 했고 11월 달도 계속 수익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전에 녹화할 때는 제가 타점을 보여드렸었는데 사실 KG 제가 종배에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완빵 못 들어갔고 얘도 500만원 밖에 못 샀거든요. 완전 최저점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수익이 벌써 지금 4% 넘는데 시외 지금 4% 더 오르고 있는 상태라서 500밖에 안 들어갔는데도 수익이 내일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 아침에 잘 너무 버티는 것도 사실 조금 무섭고 최대한 대응을 해보고 얘는 재료가 좋아가지고 진짜 물류 내려놓을 것 같은 분위기거든요. 그래서 조금 버텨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 대응하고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